세종시 인구와 규모가 커지면서 도박까지 성행하고 있습니다. 게임칩을 현금으로 환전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수법으로 불법 도박 홀덤펍을 운영해 7억 원이 넘는 돈을 챙긴 업주와 도박 참가자 등 100여 명이 무더기로 붙잡혔습니다. 이 업주가 덜미를 붙잡힌 건 도박 대금을 갚지 않는다며 손님 2명을 감금하고 폭행하자 이를 못 견딘 손님들이 신고했기 때문입니다. 박범식 기자입니다.
도심에 있는 불법 홀덤펍에 들이닥친 경찰이 압수수색에 나섭니다.
홀덤펍 도박 단속 나왔습니다. 그대로 대기하세요.
업주 42살 A씨는 지난해 1월부터 올해 8월까지 세종 나성동에서 홀덤펍을 운영하며 게임칩을 현금으로 환전해주고 수수료 명목으로 7억 4천만 원을 챙겼습니다. 적발된 도박 참가자 100명 가운데는 현직 공무원 3명과 군인 1명도 포함돼 있었습니다. 합법 홀덤펍인 것처럼 꾸민 A씨 일당은 온라인 채팅방을 통해 참가자들을 모집한 뒤 화장실이나 흡연장에서 은밀하게 환전을 해주었습니다.
경찰관들이 만약에 신고가 들어와서 단속에 나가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포인트로 지급하니 우리는 도박장이 아니다. 합법적인 업소로 이렇게 해서 도박의 단속을 피해왔습니다.
A씨 일당은 각각 2에서 300만 원의 도박 자금을 빌려간 뒤 갚지 못한 20대 손님들을 감금하고 폭행하다 이들의 신고로 덜미가 잡혔습니다. 불법 홀덤펍 업주는 돈을 갚지 못한 손님 2명을 이곳에서 1시간가량 감금하고 폭행했습니다. 입장료를 받고 게임 장소를 빌려주고 주류를 판매하는 홀덤펍은 카지노바 형태의 일반 음식점이지만 게임칩을 현금으로 환전하는 행위는 명백한 불법 도박으로 참가자도 처벌을 받습니다.
홀덤펍에서 칩을 사고파는 소액의 행위도 도박죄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도박죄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부과되는 만큼 일반 시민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감안해서.
경찰은 도박장 개설과 특수폭행 등 혐의로 A씨를 구속하는 한편 B씨 등 공범 3명을 불구속 입건해 검찰로 넘겼습니다. TJB 박범식입니다.